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하임 건강 미쯔이 교육원입니다. 오늘은 아버님, 어머님께서 한 달 전에 미쯔이주열기를 구입하시고 가셔서 사용하시고 한 달 후에 다시 방문해 주셔서 집에서 하시는 방법들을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보아서 다시 교육해 드렸고요. 나노 헤드커버도 사용하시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영상들 보시고 알려드린 방법으로 하셔서 효과 많이들 보시고요. 그럼 두 분이 사용하시는 영상 함께 보실게요.
뜨거우면 이제 이렇게 문지르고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하여튼 전체적으로 발바닥은 그렇게 이렇게 했어요.
어, 네. 어, 네.
한 달 만에 오신 거잖아요, 지금 주열기.
네. 네.
근데 이 본체를 대면 뜨거워서 못하고 꼭 나노컵을 하고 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컴퓨터 작업이나 뭐 하면서 그냥 양말을 사가지고 거기다 끼워놨어요.
네. 어, 네.
예, 끼워놓고 그냥 정 뜨거우면 이제 이렇게 치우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 여기 여기 하고.
네. 음, 우리가 지금 요 무심코 이 손잡이를 잡으면 우리가 주점이 얘가 떠요.
예. 예.
떠서 여기가 열이 받아서 방사를 해요.
음.
그러면 주열기가 열을 빨리 받죠?
음.
그러면 우리 몸에 깊숙이 열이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주열기가 뜨거우니까 아, 뜨겁구나 하고 옮기게 돼요.
음. 음.
그러면 저는 시간 투자했고 수고롭게는 했는데 내 몸 깊숙이는 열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다른 데로 옮겼어.
음. 아.
또 들어갈 만 하면 또 다른 데로 옮겨. 근데 내 팔은 힘들고 시간은 투자했어. 그러면 효과를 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효과는 없어.
음.
그러니까 항상 내 몸에 닿을 때는 여기 머리를 잡고요.
음.
뜨지 않게.
음.
얘가 뜨지 않게.
눌러라.
우리가 주열기가 이렇게 작은 건 손에 들어가게끔 작은 거는 우리가 몸에 맞게, 신체에 맞게 지금 굴곡이 있잖아요.
음.
넓으면은 이렇게 에이포 용지 넓게 딱 되면 좋은데 떠서 열을 받아서 우리 몸속 깊이 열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방사하는 열이 많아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머리 부분을 잡고 내가 아픈 부위, 내가 하고 싶은 부위를 눌러주시는 건데 봐봐요.
눌, 눌러줘라. 음.
하나, 둘, 셋, 넷.
뜨거워요.
이 뜨거움.
음.
어느 부위를 해도 내가 차가운 부분은 삼 초를 못 기다리고 어느 부분은 열이 있는 곳은 좀 따뜻한 거는 오 초, 육 초도 가요.
음.
여기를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뜨거워요.
어.
음.
얘는 아까 삼 초고 얘는 칠 초겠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느 부위를 대더라도 그 뜨거움을 느끼시고 옮기시는 거예요. 그냥 아, 따뜻하다, 어, 따뜻하다.
따뜻하다?
음.
따뜻하다는 따뜻함만 전달되지 몸 깊숙이는 열이 들어가지가 않은 거예요. 들어갈 만하면 옮기시기 때문에.
음.
그래서 항상 어느 부위를 해도 이 뜨거움이 느껴지시면 옮기시는 거야.
음. 네. 뜨거. 예, 예.
그래서 열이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을 주셔야 되고, 여기 사면은 온열판이에요. 온열판에서 여기 보면 X선이 좀 보이시죠?
예, 예, 액션.
이 열선을 따라 가운데 볼록하게 조금 튀어나왔어요. 이 가운데 점으로 열이 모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주점이 닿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느 부위를 하셔도 꼭 주점이 닿을 수 있도록, 그래서 효과를 보셔야 되고요. 그 뜨거움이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셔야 돼. 그러니까 이왕이 시간 투자하신 거니까 주점이 닿을 수 있도록.
음.
그리고 옷의 두께에 따라서도 우리가 전달이 다르잖아요. 얇은 거는 빨리 뜨거워질 테고 옷이 좀 두꺼우면 무조건 그 아 뜨거움이 느껴질 때, 어 맞아요.
예. 음. 예.
그 뜨거움이 느껴질 때 뜨거우시면 다른 손으로 쓰담쓰담, 그리고 또 옮기시는 거야.
음.
그리고 이 뜨거움이 전달됐으면 또 옮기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음. 음.
이제 나노 커버를 사용. 내가 이렇게 해서 뜸처럼 뜸 뜨듯이 한 다음에 유독 뜨거운 부분을 찾아냈어요.
음. 예.
그리고 내가 만약에 위가 안 좋고 간이 안 좋다, 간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나노 커버를 끼우셔서, 얘 나노 커버는 어디에다 해야 돼요?
음. 음.
나노 커버를 끼웠을 때는?
살에다.
예, 무조건 맨살에.
띵동,
예.
그건 또 왜 뜨거워요?
띵동띵동. <laughs>
예?
그거 뜨겁다고요. 나노 뜨겁다고요.
네. 그거는 뜨거워서 오래 댈 수가 없으니까 본체는 댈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그리고 특히나 맨살에는 절대 댈 수가 없어요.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한 군데 지속적으로 관리할 수가 없어서 나노 커버가 개발이 된 거예요.
음. 음.
내가 유독 아픈 곳, 그 다음에 또, 음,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싶은 곳.
음. 음.
그러면 나노 커버는 무조건 맨살에. 우리가 닿을 때는 뜨겁지 않지만 서서히 열선을 따라 칠십오 도가 모인 열이 내 몸속 깊숙이 파고 들어가거든요.
음.
그래서 어떤 거를 해더라도 내가 뜨거워질 때까지 나노 커버는 집중 관리이기 때문에 서서히.
음.
그래서 이렇게 나노 커버 꼈을 때는 무조건 맨살에 다가 하시는 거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우리 창, 몸은 차갑고 주열기는 뜨겁잖아요.
음.
왜 창가에 보면 겨울에 밖에는 날씨가 춥고 안에는 보일러를 떼서 따뜻해서 창문에 뭐가 맺혀요?
뭐 이스트 매치겠죠.
예, 그것처럼 우리 몸도 차갑고 주열기는 뜨거우니까 안에 있는 냉기를 빨아들여요.
음. 음.
그래서 그 주변에만 여기가 이슬처럼 맺히거든요. 그 냉기를 빼셔야지 체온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노커버 꼈을 때는 뜨거워질 때까지 지속하게 관리하셔야 돼요.
음. 예, 얘도 뜨거워질 때까지죠. 얘도 뜨거워질 때까지.
맞아요. 뭐든지 다요.
그러니까.
예, 팔이 안 닿는 곳은 누우면 등이랑 침대가 눌러주기 때문에 압을 안 줘도 되지만 내가 손이 닿는 데는 꼭 압을 주셔야 되죠.
음. 아.
이것도 여기에다 이제 배 위에다가 지금은 두 개니까 이렇게 압만 두 개 하시고 뜨거우면 옮기시는 거예요.
음. 예. 음.
지금 이제 흰색 주머니는 대보세요. 몇 분 있나? 하나, 둘, 셋, 넷, 어, 사 초밖에 못 있어요.
아, 이건 배, 배에 대는 거는 뜨거워요.
네.
뜨거워서 이제 떼는데 이 뒤에는 왜 이러지? 맨살에 대는데 안 뜨거워. 이거 뭐가 꺼졌나 봐요.
안 꺼졌어요. 불 확인 좀 해드려 주세요.
아버, 아버님 이상하게 본체를 끼시면 안 되셨을 텐데.
아, 가만있어 봐. 아니, 그러면 근데 이 나노컵을 껴도 뜨거워서.
아, 아버님이 얘를 오래 켜놓고 바로 대신 거야.
예. 그렇죠. 어, 그렇죠. 오래 켜놓은 거 그거 한 시간 정도 켜잖아요.
어, 네.
음.
그러니까 이거를 켜고 나서는 항상 내 몸에 댈 때는 내 살에 금방 대면 아니면 그냥 이렇게 바깥에다가 계속 틀어놨다가 내 몸에 배에다가 대려고 이렇게 대면 뜨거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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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이 정도 견딜만, 예.
근데 이렇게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면서 내 몸에 맞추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괜찮아.
예.
그럴 때는 이렇게 음, 네.
또 하고 그런 요령으로.
뜨지 않게 네. 주점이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뜨거우면 내가 위장이 안 좋잖아요.
응.
그래서 그때 특별히 뜨거운 자리 찾아낸 자리는 나노헤드커버 씌우고 이렇게 대고 있는 거예요.
여기다 좀 누르고 계시는 거야. 뜨거워질 때까지. 아까 그 뜨거움이 왔을 때.
습 나올 때까지 해야 된다고요?
지금 음, 아니, 지금은 괜찮아요. 근데 좀 이따가 하시다 보면 습이 나와요. 지금 이렇게 다른 데 댈 때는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한번 대보셨다가 댔다 뗐다 하시면서 온도를 측정하시는 거야.
응. 그러니까 이게 전달이 늦으니까 천 씌워가지고 세 씌워가지고 두 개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거기 대면 좀 뜨겁잖아요.
음,
그럼 옮겨서 딴 데다 하고 또 하고 이렇게 했죠.
예. 음, 음. 전달이 늦는 게 아니라 계속 열은 들어가.
어, 어,
근데 그 뼛속까지 들어가서 녹이려다 보니까 늦게 느낌이 오는 거지 계속 열이 들어가는 거는 이거보다 사실은 한참 되고 있으니까 더 많이 들어가죠, 열이.
어. 그러니까 얘는 이제 오래 들어가겠지.
네, 한참.
두 개는 뜨거우면 또 떼어야 되니까 뜨거우면 떼어야 되니까.
음. 그렇죠. 음.
왜 좀 텔레비전 보시거나 좀 쉬는 시간을 갖고 싶다 그러시면 그때는 나노 커버를 껴서 그냥 한 군데 압만 주시는 거예요.
음.
뜨지 않게. 그래서 또 뜨거우면 텔레비전 보시, 드라마 보시다가도 이쪽 배 여기 간 지금 하셨잖아. 간 여기다 대고 계시다가 텔레비전 보다가 뜨거우면 아랫배에도 대시고 뜨거우면 위쪽에도 대시고.
머리는 차갑게 뭐 손발은 따뜻하게 하라 그랬는데 머리를 이렇게 뜨겁게 계속 지져도 괜찮을까 싶어서.
네. 네. 어, 그러니까 열 받는 거하고 피가 잘 흐르게 하는 거랑은 다르다는 거죠.
음, 음.
그 심장에서 피가 머리로 가는 게 이십 퍼센트가 가요. 피가. 다른 장기보다도 더 많이 피가 가거든요. 두개골은 특히 뼈가 있기 때문에 뼈 사이사이에 노폐물을 녹이는 거예요.
음. 그 이명 있는 거는 어디를 집중적으로 열을 줄까요?
지금 하고 있네요.
아, 여기 귀 근처를.
네. 네. 이명은 거기에 있어요. 이명은 신장, 방광, 간, 담 이 네 가지가 좋아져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영양 잘 드시고 피로하시면 안 되고 열 시 넘어서 꼭 주무셔야 되고, 그다음에 위장하고도 관계 있고. 그러니까 눈 질환, 귀 질환이 제일 오래 걸리고 제일 복잡하고.
만약에 나노 헤드 커버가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러면 어머님이 지금 주머니에 천 싸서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응.
저희는 이게 삶아가지고 얘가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넣기가 힘든데 가정은 삶지 않으시죠?
응. 안 삶죠.
응, 그러면 여기 하나 낀 데다가 얘를 또 하나 끼세요. 저는 집에 거 이렇게 이중으로 써요.
예?
이렇게 넣으시면 들어가서 얘는 어찌됐든 수건이 하나가 더 주머니가 씌워져 있기 때문에 하나 된 거보다는 더 지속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러면 아까 삼 초밖에 못 갔던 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요렇게.
조금 더 있죠.
아니면 옷을 좀 얇은 옷 하나를 더 입으시고 그렇게 되셔도 돼요.
이렇게 미쯔이주열기를 사용하시려면 본체는 맨살에 대시면 절대, 아우 뜨겁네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들어있는 주머니를 껴서 사용하시던가 아니면 내가 아픈 부위나 차가운 부분을 찾으셨다면 그곳을 집중 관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노 헤드 커버를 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나노 헤드 커버는 이 안에가 잘 맞지 않으면 주열기가 맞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열기를 사용하실 때는 미쯔이 마크가 목 쪽으로 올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안에를 딱 공간을 맞추셔서 이렇게 주열기 머리서부터 목에 딱 소리가 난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본체는 절대 맨살에 대면 안 되시잖아요. 그런데 나노 헤드 커버를 끼웠을 때는 항상 맨살에 하셔야 돼요. 이렇게 옷 위에 하거나 보자기 위에 하시면 우리 몸속 깊숙이 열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주열기에만 열이 들어가서 효과가 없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나노 커버를 끼셨을 때는 맨살에 이렇게 맨살에 대셔서 뜸 뜨듯이 띄었다 붙였다 하시는 게 아니고 한 곳을 지속적으로 뜨거워질 때까지 놔두셔야 돼요. 이 뜨거움은 사람들마다 시간이 다르거든요. 어떤 분들은 뭐 삼, 사 분에 뭐 오 분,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왜 안 뜨겁지 하고 금방금방 다른 곳으로 옮기시면 효과를 보실 수 없고요. 나노 헤드 커버 꼈을 때는 꼭 한 군데 뜨거워질 때까지 그대로 놔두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 텔레비전을 보시던가 아니면 전화통화를 하시던가 식사를 하시던가 이렇게 해서 집중 관리를 할 수 있도록 시간을 충분히 주셔야 되는 거 꼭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수건을 꼈을 때는 한 삼 초에서 뭐 칠 초, 길면 칠 초, 십 초 이렇게까지만 되실 수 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보면 일 분 뚜, 이 분 뚜, 오 분 뚜, 십 분 뚜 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집중 관리하실 때는 이렇게 맨살에 대셔서 집중 관리하시고 뜨거울 때 꼭 기억해 주세요. 한 곳에 지속 관리해야 된다라는 거.
네.
그러시면 많이 효과들 보실 거예요. 카본 나노 헤드 커버는 엠아이 다시 공이에도 엠아이 다시 공삼에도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끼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집에 카본 나노 헤드 커버가 있으신 분들은 이 나노 커버를 꼭 활용을 잘 하셔서 안에 있는 냉기들을 다 빨아들일 수 있도록 이 나노 헤드 커버 많이들 사용하시고요. 효과들 많이 보세요. 그 다음에 궁금한 사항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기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고요. 매일매일 웃으시며 활기차게 생활하세요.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누가 지킨다? 내가 지킨다. 안녕히 계세요.